와, 안녕하세요. 달쮸입니다. 오늘은 불투명한 타워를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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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볼 건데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. 채널 고정 두둔. 이 정도는 쉽게 깨줄 수 있겠죠? 계속 앞으로 나아갑니다. 계속 점프 갈겨. 점프 점프. 왜 그쪽으로 가? 잠깐만. 야, 너 내 손 배신한 거야? 내 캐릭터가? 아무튼 다시 가보죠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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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자, <clears throat> 이쪽으로 와주고. 이번에야말로 하고 만다. 이것도 안 되네? 이거 어렵다. 에? 잠깐 오랜만에 하니까 어려운 거예요. 절대, 절대 그냥 어려운 게 아니라고. 아, 잠깐만! 이거 아닌데? 잠깐, 이거 아니었는데? 원래 이게 아니었던 것인데? 잠깐 이대로 나오시면 안 됩니다, 선생님. 이건 유튜브 각이 아니란 말이에요. 아무튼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. 어우, 이거 점프 점프. 근데 이거 실제로 이거 아바타였으면 바로 죽는다, 이거. 떨어져가지고 즉사. 와, 아, 어려워. 저 부분은 어렵기만 합니다. 제작자 아무도 없느냐? 어? 친구야? 헤이, 친구. 나 혼자라도 가봐야겠어. 응? 버그인가? 아, 버그에 떨어지네. 설마? 설마 투명 받침대가? 은근 기대 중. <clears throat> 친구가 다시 올라갑니다. 그림자는 비치네. 불투명한다는데 근데 받침은 안 받쳐. 호! 점프 점프 점프. 앞으로 가줍니다.
나갔다, 친구. 화난다. 자, 이건 실험입니다, 실험. 오호. 아니. 이게 맞나? 진짜 이게 맞나? 자, 다시 원래대로 가줍니다. 나는 깰 수 있다. 스스로에게 최면을 걸어보세요. 나는 깰 수 있다. 나는 깰 수 있다. 나는 깰 수 있다. 안 될 것 같군요. 제가 지금 집중해서 말이 없어지는데 잠깐 이게 정상이에요? 회오리 다 깨고 저기서 사요나라 할 거야. 크크, 벌써 사요나라 계획까지 세우는 저것이 또 나갔네. 유튜브 각. 들어오셨다. 어이? 잠깐만. 이게 아닌데. 원래 내가 잡으려던 유튜브가 이걸 바로 한 번에 확 깨버리고 사요나라를 찍는 거였다고. 이봐, 불투명한 타워 좀 도와달라 이 말이여. 근데 전혀 유튜브 각을 잡아줄 생각이 없는 불투명한 타워씨. 오, 잠깐만. 아, 됐다. 다시 점프를 갈겨줍니다. 이거 어렵다, 은근히. 저 회오리는 쉽게 깰 수 있는데. 저 핸드폰으로 하면 회오리 4단계까지 깰 수 있다고요. 때려칠까? 좋은데? 안 돼, 안 돼. <clears throat> 나는 이걸 꼭 깨야 해. 이유는 안 그러면 욕을 먹기 때문이야. 자, 이번 여러분 이거 막판 시도입니다. 안 되면 녹화 끕니다.
설마 여기서 떨어지겠어? 이건 이제 적응해버렸습니다. 적응했는데 떨어질 뻔. 얼롤롤롤로. 망할. 자, 여러분, 저는 이 타워를 못 깼기 때문에 다음엔 어떤 타워가 망할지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. 자, 그럼 달바 하겠습니다. 달바! 그만 꺼져.